안녕하세요. 자다라 클라우드 솔루션 아키텍트 이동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에지 컴퓨팅을 활용한 멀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대한 자다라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아젠다는 세 개이고 하나는 금일 프레젠테이션의 요약입니다. 먼저 에지 컴퓨팅은 무엇이고 그에 따른 자다라의 역할은 무엇인지, 그리고 자다라의 멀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대한 전략, 마지막으로 멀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지원하는 자다라의 기능입니다. 첫 번째 아젠다는 에지 컴퓨팅에 대한 내용입니다. 에지 컴퓨팅이 무엇인지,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간략하게 설명하고 자다라 에지 컴퓨팅은 어떻게 제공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에지 컴퓨팅이라고 하면은 최종 사용자 device가 데이터 연산을 담당하는 구성입니다. 더 큰 의미로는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모든 위치에서 계산 및 데이터 저장 공간을 더 가까이 가져오는 분산 컴퓨팅 아키텍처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과 에지 컴퓨팅, 중앙 집중형 컴퓨팅과 분산 컴퓨팅, 각자의 장단점이 뚜렷하죠. 클라우드 컴퓨팅은 확장성, 보안, 비용 면에서 에지 컴퓨팅보다 우세하지만 에지 컴퓨팅은 데이터가 최종 사용자나 장치에 더 가깝게 처리되므로 대기 시간이 짧고 응답 시간이 빠르며 그에 따른 성능이 향상되어 사용자 경험이나 서비스 품질에 대하여 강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서로 다른 접근 방법일 뿐 서로를 대체하는 우위 관계가 아닙니다. 각각의 단점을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비용 절감 부분만 봐도 에지 컴퓨팅을 사용하면은 어, 오히려 네트워크나 데이터 비용의 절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서로 간의 단점을 보완하는 많은 사례들이 있, 있습니다. 결국 에지 컴퓨팅을 사용한다는 것은 클라우드 컴퓨팅과 함께 서로를 보완하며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 에지 컴퓨팅과 장점과 활용, 이 부분은 자주 언급되는 주제라서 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지 컴퓨팅의 장점은 짧은 지연 시간, 실시간 데이터 처리, 트래픽 최적화 및 안정화, 통신 비용 절감, 모두 네트워크에 대한 내용입니다. 즉, 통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지 컴퓨팅을 사용하면은 네트워크 비용을 절감하고 대역폭의 제약을 해소하고 전송 지연과 서비스 장애를 줄이고 민감한 데이터의 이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가 분산되어 처리되어 몇몇 edge point가 서비스를 중지하더라도 전체 서비스에 대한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이 있다 보니 많은 미래 산업에서 필수 기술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많이 아시는 smart city, smart factory, smart farm, 자율주행, connected car, 에너지 관리, 의료 분야, 에이아이와 뭐 미디어, 오티티를 말하겠죠, 지금은. 브이알까지 모든 분야에서 에지 컴퓨팅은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되었습니다.
아, 그럼 자다라는 어떻게 edge cloud를 할까요? 저희는 어, edge cloud를 구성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뭘까요? 먼저 구성 가능한 장소가 있어야겠죠. 그래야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자다라는 전 세계 오백 개 이상의 edge point, 이 그림에 오백 플러스라고 써 있는데요. 저희는 클라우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저희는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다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클라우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많은 edge location이 있다는 것은 짧은 지연 시간과 빠른 속도를 제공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비용 절감과 성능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지리적 이점뿐만이 아니라 어, 멀티, 하이브리드, edge computing을 지원하는 기능과 기술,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데이터 센터 location 연결뿐만이 아닌 각국의 네트워크 사업자, 아이에스피죠. 그리고 엠에스피 파트너들과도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edge computing 비즈니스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edge computing과 자다라, 자다라 edge computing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아젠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다라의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에지 컴퓨팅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멀티 클라우드의 구성과 그 구성을 위한 자다라의 기능, 그리고 사례를 확인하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와 그 구성, 그 구성을 위해 자다라가 legacy 네트워크에 대한 연결성을 어떻게 제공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edge computing으로 확장되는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다라는 강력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자다라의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edge computing까지의 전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자다라를 중심으로 hyperscale 클라우드와 hyperscale에서 제공하는 각각의 전용선으로 연결이 되어 멀티 클라우드를 제공할 수 있고, 어, 우측에 on-premise legacy 네트워크와 연결 기능을 제공하여 고객의 전산실이나 아이디씨에 연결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colocation 클라우드 공급자 및 자다라 엠에스 파트너와 자다라 edge 클라우드와의 연결도 제공합니다. 자다라는 여러 서비스 간의 bridge가 될 수도 있고 컴퓨팅 서비스의 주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부터는 각각의 사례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성도는 앞으로 계속 설명해서 지도처럼 사용될 것이고요. 어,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edge computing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앞에 페이지 전략 중에서 자다라와 hyperscale 클라우드가 전용선으로 연결되어 멀티 클라우드를 구성하는 어, 내용입니다. 자다라는 hyperscale 클라우드와 각각의 전용선으로 연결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는 전용선으로 자다라의 zStorage 서비스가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 먼저 여기서는 모두 익숙하신 에이더블유에스와 자다라의 멀티 클라우드 연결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다라는 에이더블유에스와 높은 호환성을 가집니다. 네트워크 구조, 에이피아이, Infrastructure as a Code, machine image, instance type 등 compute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매우 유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storage를 기준으로 에이더블유에스도 연결되고 자다라 zCompute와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즉, storage를 기준으로 에이더블유에스와 자다라 클라우드는 멀티 클라우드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여기에 제공되는 자다라 storage는 고객이 원하는 성능과 비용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파일 block storage는 저희는 이제 대용량 풀에 대한 읽기 쓰기 비용이 없고요. 어, storage 자체 기능으로 원격 복제, 스냅샷 등의 기능을 제공하고 이 파일 블록으로 저장된 데이터를 비교적 저렴한 object storage로 자체 백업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object storage 같은 경우에는 outbound 및 object에 대한 request 비용이 없어 비용 감소에 많은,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이더블유에스 호환성 중에서 네트워크에 대한 호환성입니다. 자다라 네트워크는 에이더블유에스 네트워크와 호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자다라의 네트워크를 에이더블유에스 방식으로 표현했고 실제 자다라 네트워크는 오른쪽과 같습니다. 네트워크 구조와 데이터 흐름이 유사하고 에이더블유에스 에이피아이와 Terraform 같은 Infrastructure as a Code를 공유할 수 있어 에이더블유에스 사용자는 자다라, 에이더블유에스 어느 쪽을 사용하여도 동일한 사용자 경험을 바탕으로 쉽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자다라 네트워크 구성에 대한 흐름을 어, 자다라 클라우드 웹 서비스 모범 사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성은 일반적인 클라우드 네트워크에서의 웹 서비스의 모범 사례라고 생각하셔도 무관합니다. 먼저 이용자의 흐름을 따라가 보면 이용자는 외부에서 인터넷 게이트웨이나 application load balancer를 통해 서비스에 접근을 합니다. 이때 웹 브이엠들은 네트워크와 컴퓨팅 자원의 부하에 따라 scale out을 진행하고 WAS, 디비 영역으로 요청을 전달합니다. 어, 이 경우 storage가 저희가 두 개가 지금 제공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용자가 자료, 자료를 업로드하거나 뭐 게시물을 작성하면은 object storage를 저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데이터 공유가 필요한 WAS 영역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성능의 자다라 Storage file storage를 사용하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비 서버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저장 공간의 필요에 따라서 블록이나 파일 형태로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이 웹 서비스는 자다라 클라우드의 기능만으로 네트워크 부하에 대비하고 데이터 처리 능력을 확장하고 데이터 속성에 따라 적합한 storage에 저장하는 매우 안정적이고 견고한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compute, storage 호환성을 바탕으로 자다라는 멀티 클라우드 구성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림의 초록색 영역은 어, hyperscaler 서비스가 들어가기 좀 힘든 지역입니다. 규모가 작거나 시장성이 부족하거나 사용자가 적은 이런, 이런 지역에는 대규모 region을 건설할 수가 없, 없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역이라도 자다라는 엣지, 엣지 서비스나 저희 colocation 파트너, 엠에스피 파트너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location이 구성이 되면 저희 storage의 이제 원격 복제 기능과 전용 네트워크 기능을 이용해서 hyperscaler 클라우드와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멀티 클라우드가 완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 구성하실 때 자다라를 이용하시면 비용을 최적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storage 복제에 대한 outbound 네트워크 비용, object request 비용이 없기 때문에 많은 비용 절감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추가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또 다른 멀-, 멀티 클라우드 zone을 추가하실 때도 두 클라우드 사이에 위치해서 저희가 bridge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오른쪽 zone은 뭐 디알 zone이 될 수도 있고 test zone을 구성할 수가 있는데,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비용 감소가 좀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다라를 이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멀티 클라우드는 마무리하고요. 지금 페이지는 이제 우측 상단의 map을 보시면은 on-premise와 자다라 그리고 hyperscale 클라우드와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연결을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자다라는 on-premise의 legacy 네트워크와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hyperscale 클라우드 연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다라 storage와 네트워크가 있는 어떠한 클라우드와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간의 연결은 앞에서 이제 멀티 클라우드 설명을 드렸고요. on-premise 서비스와 같은 경우에는 자다라에서 두 가지 특별한 네트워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은 on-premise 서비스에 클라우드를 융합하거나 기존 서비스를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물리 서버의 상용 디비를, 데이터베이스를 계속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브이디 환경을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이 연결 기능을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 정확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페이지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구성함에 있어서 레더, legacy 네트워크와 자다라를 연결하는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측 상단의 map을 확인하시면은 legacy 네트워크와 자다라가 연결된 그 가운데 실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다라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을 위하여 레가, legacy 네트워크와 연결할 수 있는 두 가지 네트워크 모드를 제공합니다. 그 첫 번째인데요. 일단은 자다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라우드 네트워크, 즉 뭐 에이더블유에스 측 브이피씨가 될 수도 있고요. 기존 이제 클라우드 네트워크와 legacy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direct subnet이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은 물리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사용하면서 legacy 네트워크가 같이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렇게 연결된 서비스는 하나의 네트워크처럼 작동하고요. 클라우드 네트워크와 브이엠 legacy 네트워크와의 물리 서버, 브이디아이 같은 서버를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클라우드 네트워크와 legacy 네트워크 연결돼서 하실 수 있는 어, 업무 workload 중에 이제 어, DR 같은 사이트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legacy 네트워크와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연결하여서 on-premise에서 자다라 Storage를 통하여 해외 원격지의 클라우드 DR 환경을 구성하는 사례입니다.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고객은 모든 서비스가 on-premise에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해외 원격지의 디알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격지에 데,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의 안전성, 네트워크의 균일한 품질 보장, 데이터 유실, 보안 등의 문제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결정적으로 이제 storage 성능도 매우 높게 따, 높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다라는 on-premise 데이터를 자다라 Storage로 백업하고 그 백업 데이터를 자다라 네트워크를 통해서 원격지 클라우드의 자다라 Storage로 복제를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주, 화두가 되고 있는 랜섬웨어에 대한 대비를 위해서 저희 자다라 Object Storage는 Object Lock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의 불변성을 보장합니다. 그래서 고객께서는 저희 자다라 Storage 저장된 데이터를 다시 한번 Object Storage로 저장하여서 랜섬웨어에 대한 대비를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이, 이 기능들은 이제 자다라 Storage가 제공하는 기본 기능들이고요. 어, 혹시나 이제 뭐 백업이나 DR 솔루션의 파트너십이 필요하시거나 사용하시고 싶으시면은 저희 자다라도 방대한 파트너 풀이 있기 때문에 구성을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egacy 네트워크와 어, 클라우드 네트워크, 아, 죄송합니다. legacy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은 디브이에스 네트워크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은 서비스의 연속성이나 기존 물리장비의 연결성 때문에 클라우드 전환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경우 디브이에스 네트워크는 고객의 네, legacy 네트워크와 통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어, 디브이에스 네트워크는 어, 자다라 Compute가 클라우드 네트워크지만 legacy 네트워크와 같은 네트워크 환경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환경은 기존의 legacy 환경과 직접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직접 연결이 되면은 어, 장비에 연결된, 네트워크 연결된 물리 장비들이나 브이디아이 서비스 같은 것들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디브이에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전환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디브이에스 모드의 사용 예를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예입니다. 어, 이제 음, 이 과정을 이제 설명드릴 건데요. 과정은 매우 단순하고 쉽습니다. 먼저 자다라와 on-premise 또는 legacy 시스템을 앞에서 말씀드린 디브이에스 네트워크 모드로 연결을 합니다. 가운데 파란 선은 기존의 legacy 시스템이 서비스 중인 브이랜 네트워크이고, 자다라는 같은 브이랜으로 디브이에스 네트워크를 생성해서 두 서비스는 현재 같은 네트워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넘기실 때 이제 on-premise에 있는 브이엠들을 이미지화 시켜서 제공을 해주시면은 자다라에서는 그 이미지들에 대한 어, 변환과 이동에 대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동되어서 넘어온 이미지들은 자다라 디브이에스 모드 안에서 가상머신을 다시 생성하여서 on-premise와 자다라 서비스를 비교하셔서 서비스에 대한 호환성이나 어, 연속성이 완료가 되시면은 기존 on-premise는 제거하시고 서비스를 재개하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 그리고 이 자다라로 구성, 다시 클라우드 전환된, 어, 서비스는 언제든지 hyperscale 클라우드나 edge location을 이용하여서 서비스를 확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다라 클라우드는 on-premise 클라우드 연결에 대해서 많은 장점이 있고, 더 강한 장점은 클라우드 전환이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네, 이 페이지는 앞에서 말씀드린 자다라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전략을 전부 포함하고 있습니다. map을 확인하시면은 빨간 박스가 없이 전체를 표시하고 있죠. 이 발표 주제는 에지 컴퓨팅을 활용한 멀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전략입니다. 앞에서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대한 설명을 마쳤고, 이제 자다라 에지 컴퓨팅입니다. 자다라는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모두 edge computing으로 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멀티 클라우드에서 설명해드린 고성능 storage와 네트워크 설계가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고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설명해주신 on-premise와 네트워크 연결 기능이 그를 가능케 해줍니다. 자다라 간의 엣지 연결은 storage와 네트워크 기능을 이용해서 연결됩니다. 기존 구조를 변경하지 않고 자다라 클라우드를 이용하시면은 오백 개가 넘는 자다라 Edge Cloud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edge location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Edge Provision Portal도 저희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자다라 Edge Provision Portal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 map을 확인하시면은 자다라의 엠에스피와 edge가 전부 포함되어 있는데요. Provision Portal을 이용하시면은 쉽고 간편한 유아이를 제공하고 edge location에 대해서 포탈을 이용해서 확인하시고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location은 세계 각지의 아이에스피, 씨에스피, 엠에스피와 연합해서 세계 최대 규모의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지도에 있는 영역은 이제 공식적으로 한 오백 개 이상이 있는데요. 지도에 없는 지역이라도 저희 자다라 엠에스피 풀을 이용하시면은 원하는 지역에 edge computing zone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Kubernetes입니다. Kubernetes도 자다라 하이브리드 map의 모든 영역에서 서비스할 수 있습니다. Kubernetes야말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최적화된 플랫폼이죠. 자다라는 완전 관리형 Kubernetes 서비스인 지케이에스를 제공합니다. Control plane 구성에 있어서 master node 구성, load balancer, 피브이, 피브이씨 등 이런 부분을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자다라 storage를 직접 연결하실 수 있고요. 그 연결을 위해서 Container Storage Interface를 저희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다라 Kubernetes 사용하시면은 저희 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클라우드 공급업체의 Kubernetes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 경우 이제 각 클라우드를 제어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worker node에 대한 확장이 필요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worker node에 대해서 auto-scale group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worker node 사용량이 늘어나면은 worker node가 자동으로 늘어나고 자동으로 load balancer에 붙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강점인 연결성을, 강력한 연결성을 이용해서 public cloud, on-premise, edge, bare metal 등의 worker node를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이 배치는 이제 edge computing처럼 각각의 지역이나 클라우드가 어, 효율적으로 좀 배치하셔서 특정 기능을 배치하시다던가 아니면은 똑같은 서비스를 완벽하게 똑같은 서비스를 배치하셔서 성능이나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아젠다는 자다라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위해서 자다라가 computing, networking, storage 기능을 어떻게 제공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혹시 좀 더 자세한 기능을 원하시면은 저희 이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따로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다라 클라우드 서비스는 full stack으로서 compute, 네트워크, storage를 탄력성 있게 제공해 드립니다. 자다라 서비스는 사용한 만큼 지불하는 서비스이며 완전히 관리형으로 제공됩니다. Compute 서비스는 자체 에이피아이와 에이더블유에스 호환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이는 기존 사용자 경험에 대한 좋은 활용이 될 수 있고요.
자다라 Compute Storage와 강력하게 결합되어서 안정적이고 강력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것은 full stack 서비스로서 IaaS 지원에 대한 분산과 확장을 위한 load balancing이나 auto-scale group을 제공하고 어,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edge compute에 대한 어, 깊은 설계 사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compute 같은 경우에는 저 computing은 edge computing의 설계를 계속 저희가 사 년간 계속 수정을 해왔고요. 그 결과로 이제 매우 낮은 latency를 제공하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어, 앞에서 말씀드린 기존의 legacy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어, 저희 데이터 네트워크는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백 지 스피드로 저희는 데이터 네트워크를 구성이 되어 있고요. Storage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outbound나 request에 대한 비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경량화를 위한 기능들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다라의 legacy 네트워크 연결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구성을 위해서는 클라우드 네트워크와 legacy 네트워크와 연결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모델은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유지하면서 legacy 네트워크와 연결하는 브이피씨 모델입니다. 이 경우에는 Direct Subnet이라는 자다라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legacy 네트워크와 자다라의 어, 디브이에스 모델을 연결하는 모델입니다. 이 기능은 자다라가 브이랜을 지원하는 가상 네트워크를 제공을 해서 legacy 네트워크에 있는 브이랜과 직접 연결이 되어서 하나의 서비스처럼 보이도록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은 on-premise의 클라우드 확장과 아니면 on-premise의 클라우드 전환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자다라 Storage입니다. 자다라 Storage는 모든 데이터 형식, 모든 프로토콜, 모든 환경을 지원합니다. 구성 위치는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On-premise, hyperscale 클라우드, colocation, 자체 아이디씨, 저희 자다라 엣지 모든 곳에 구성이 가능하고요. 어, 이 기능은 이제 저희 storage to storage replication을 원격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멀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storage 자체에서 snapshot으로 시점 백업이 가능하고 그 이 볼륨 백업으로 파일을 다시 object로 백업을 해서 비용 절감 효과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third party를 지원하기 때문에 백업이나 디알에 대한 구성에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데이터 경량화를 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인 legacy storage가 제공하는 중복 제거, 압축, auto tiering, thin provisioning을 지원해서 데이터 경량화를 하고 있고요. 저희 자다라만의 특징인 이제 dedicated drive라는 이제 고객이나 특정한 서비스를 위해서 디스크 단위로 어, 볼륨을 분해, 분, 분산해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그 네트워크나 씨피유 resource를 격리시켜서 어디선가 다른 데이터 resource 사용량이 많거나 아이옵스가 높을 때도 영향을 받지 않게 해드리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가상 storage control 제공해서 어, 높은 아이옵스나 대역폭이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scale up을 하셔서 고성능의 storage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storage 기능들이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edge computing을 지원하기 위해서 자다라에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이 자다라 Storage는 어, 완전 관리형으로서 Storage as a Servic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이제 과금 체계하고 지원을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 과금 체계는 정말 일관적이고 단순합니다. 그리고 저희 과금은 장비를 구매하실 필요도 없고 선행 투자도 없고 장비 사용에 대한 약정도 없습니다. 모든 자원은 사용량, 즉 시간과 용량 기준의 과금 체계를 가집니다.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하시면은 요금 체계가 상당히 복잡해서 인보이스를 보시면 머리가 아프실 텐데, 저희 자다라 같은 경우는 시간하고 사용량 기준으로 책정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 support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글로벌 support 시스템을 어, 한국, 인도, 이스라엘, 영국, 미국 해서 로테이션으로 계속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금일 자다라 발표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다라 에지 클라우드에 대한 마무리를 하자면, 저희는 세계 최대 규모의 edge location 이십사 개 이상의 지역에서 오백 개 이상의 클라우드를 제공하여 매우 낮은 지연 시간을 제공하고 서비스의 속도를 개선하고 비용 절감이 가능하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edge computing을 위한 provision portal을 제공하고 그에, 그에 따라 edge computing에 대한 매우 높은 접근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도에 없는 지역이라 할지라도 저희 이제 많은 엠에스피 파트너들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지역에 서비스를 배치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멀티 클라우드의 전략인데요. 저희 이제, 저희는 이제 hyperscale 클라우드하고 다이, 그 전용선으로 연결이 되고, colocation 클라우드, 그리고 엠에스피들과 edge computing으로 연결이 되고, on-premise computing과 자다라가 연결이 되어서 연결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다시 오백 개가 넘는 자다라 edge location과 연결이 가능합니다.
먼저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의 호환성이 멀티 클라우드 설명해 드리면서 에이더블유에스의 호환성을 말씀드렸는데요. 일단은 저희는 hyperscale 클라우드와 연동을 할 때 각각의 전용선으로 연결이 되고 고성능 저비용의 이제 Storage as a Servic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아스와 완전 관리형 Kubernetes인 지케이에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에이더블유에스는 높은 호환성을 가져서 에이피아이나 Terraform 등을 통해서 네트워크, 컴퓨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읽기 쓰기 비용이 없고 어, object request 비용이 없는 저희 storage는 어, 고객의 서비스의 비용 감소에 많은 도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자다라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On-premise와 legacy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두 가지 방법을 제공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클라우드 네트워크와 자다라 네, 어, legacy 네트워크와 연결되는 연결성을 제공해 드리고요. 두 번째는 클라우드 안에서 어, 온프, legacy 네트워크를 제공하고 on-premise의 legacy 네트워크를 융합하는 방식을 제공해 드립니다. 이 방식은 뭐 클라우드를 아, on-premise 환경을 백업을 하시거나 디알 하시거나 아니면 legacy 환경을 클라우드 전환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금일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다라 코리아 솔루션 아키텍트 이동현 팀장이었습니다. 장시간 경청 감사드립니다.